아, 하긴 형사님들이 진짜 힘들죠. 범인 잡으랴 조서 쓰랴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죠. 아, 근데 형사님들이 스트레스 해소하기에는 도라뽕은 너무 헤비하지 않으세요? 물뽕이나 케타민이 낫지 않나? 아니면 크리스탈이나 대마? 아, 저를 체포하러 오셨다. 그럼 약은 안 사시는 거네? 그죠? 아, 왜요? 아, 좋은 약도 많은데. 여기가 어디라고 와? 이 씨발라마? 아유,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